안녕하세요. Radiation Artist입니다. 오늘은 초음파 세 번째 시간으로 초음파 물리의 마지막 시간입니다. 이 초음파의 발생에 관해서 오늘 알아볼 건데요. 이 초음파가 어떻게 발생하는지는 이 초음파 진단학에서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초음파의 발생 원리는 이 진동자의 양면에 이 교류 전압을 가하면 팽창과 수축, 즉 긴장과 이완이 일어나면서 초음파가 발생합니다. 이 압전 효과란 것은 어떤 결정, 예, 이것은 압전 물질을 말하겠죠. 이 결정에 압력을 가하면 저압이 전압이 발생되고 이 용적의 변화를 일으키는 현상을 압전 효과라 합니다. 그래서 이 압전 효과가 나타나는 물질은 압전 물질이라고 하는데, 수정, 노셀륨, 티탄산 바륨, 인공 세라믹 같은 물질들이 있습니다. 이 압전 물질, 압전 효과에 대해서는 필기시험에 간혹 출제되기 때문에 이 반드시 이 부분은 알고 계셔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초전 효과인데요. 압전 물질을 냉각시키거나 가열하면 이 결정의 한쪽 면에 양전하 또는 음전하가 발생되는 현상을 초전 효과라고 합니다. 그 다음 큐리 온도는 이 압전 물질이 압전 물질로서 특성을 잃게 되는 온도인데요. 결국은 이 결정체의 극성을 잃게 되는 온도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일정 온도에서는 괜찮지만 이 고열 소독은 압전 현상을 잃게 되므로 반드시 이런 고열 소독은 금기사항입니다. 이 탐촉 소자 또는 transducer 또는 probe라고 하죠. 이 탐촉 소자에서의 원리를 보면 이 초음파를 발생시킵니다. 당연히 압전 물질에서 또는 압전 결정에서 초음파를 발생시키겠죠. 자, 조직으로 보내면 조직의 표면에서 반사가 일어난다 했죠. 그래서 조직으로 보내는 과정에서는 발신은 즉 전기를 음파로, 그리고 되돌아오는 반사파를 수신하는 과정에서는 이 음파를 다시 전기 신호로 변환시킨다는 역할을 합니다.
그 다음 공진 주파수는 이 압전 결정체의 두께에 따라서 결정되는 특정 고유 주파수, 즉 공진 주파수라고 하는데 이 최대 감도가 될 수 있도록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 최대 진동을 유발하면 그 두께가 초음파 파장의 이분의 일과 같아야 합니다. 그래서 파장의 이분의 일과 두께가 일치하는 주파수를 기본 공명 주파수라고 합니다. 그래서 결정체의 두께가 두꺼울수록 저주파수, 낮은 주파수가 되겠죠. 낮은 주파수는 투과력이 강해집니다. 그래서 심부 장기에 많이 이용할 수 있겠죠. 반대로 이 결정체의 두께가 얇을수록은 고주파수 영역으로 올라가는데 당연히 주파수가 올라갈수록 투과력은 약하기 때문에 표재성 장기에 사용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 probe는 이 압전 물질의 두께에 따라서 결정되는 특정 주파수의 최대 감도로 제작되겠죠. 그래서 복부에 사용하는 convex probe라든지 아니면 갑상선 쪽에 사용하는 linear probe라든지 그 probe의 종류에 따라서 결정체의 두께가 각각 다르게 구성됩니다. 자, transducer의 Q factor, 즉 퀄리티죠. 그래서 음파의 순수성과 소리가 지속되는 시간의 길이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음의 순수성을 보면 높은 Q factor일수록 음이 순수하고 당연히 대역폭이 좁습니다. 대역폭이 좁기 때문에 음이 순수하겠죠. 잡음이 들어오지 않기 때문에요. 반대로 낮은 Q factor는 수신 효율, 대역폭이 넓기 때문에 수신 효율은 좋지만 잡음이 많이 섞여 있기 때문에 음이 순수하지 않습니다. 그 다음은 음의 지속시간인데 음파의 시작부터 진동이 완전히 중지되는 시간 간격인데 높은 Q factor에서는 지속시간이 길기 때문에 당연히 초음파로서는 부족합니다. 반대로 낮은 Q factor에서는 지속시간이 짧기 때문에 수신기의 탐촉 소자, 소자에 이용됩니다. 네, 그래서 이 부분에서 중요한 것은 이 음의 순수성에 대해서 어떤 차이가 있나. 높은 Q factor에서는 당연히 대역폭이 좁기 때문에 발신 효율이 좋다. 반대로 낮은 Q factor에서는 대역폭이 넓기 때문에 수신 효율이 좋다.
그리고 가장 출제 빈도가 높은 영역이죠. 예, 필기시험에 나오는 경우도 있고 이 실기시험에 이 그림이 나오는 경우도 있겠죠. 그래서 이 근거리 음장에 대해서 중요성을 강조하고 싶은데요. 일정 거리까지는 이 탐촉자의 직경까지는 진행됩니다. 똑같이 진행되겠죠, 이렇게. 하지만 여기서는 분산됩니다. 그래서 일정 거리까지는 이 탐촉자의 직경으로 진행되는 영역을 프레넬 영역, 그리고 확산되는 지점, 이를 프라운호퍼 영역이라고 합니다. 자, 이 부분에서는 반드시 국가고시에 출제되는 빈도가 높기 때문에 반드시 숙지하고 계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근거리 음장을 말하고 싶은데요. 이 근거리 음장에서 영상은 만들어지기 때문에 이 근거리 음장이 길수록 당연히 영상이 좋겠죠. 그래서 이 근기, 근거리 음장이 짧으면 이 심부 장기를 나타내지 못합니다. 당연히 여기서는 분해능이 우수하겠죠. 그래서 이 근거리 음장을 더욱 길게 하려면 당연히 탐촉자의 직경이 커야겠죠. 그리고 파장도 짧아야겠죠. 반대로 원거리 음장의 확산 각도를 줄이려면 당연히 근거리 음장을 길게 하기 때문에 당연히 파장을 짧게 해야겠죠. 자, 이 부분 반드시 이해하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자, 음의 집속 방법은 이 보통 네 가지로 구분합니다. 당연히 집속거울을 사용하겠죠. 자, 집속거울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앞에 음향 렌즈가 있어야겠죠. 음향 렌즈이기 때문에 곡면을 만들어, 만들어지겠죠. 그리고 전류의 시간차를 두어서 압전 물질에 보내겠죠. 예, 그래야지 음이 집속되니까요. 이 부분 딱 오지선다형에서 나올 수 있는 문제겠죠. 자, 오늘은 이렇게 초음파의 발생에 관한 초음파 물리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자, 다음 시간부터는 이 초음파 실기에 관한 영상에 관한 문제를 알아볼 건데요. 자, 오늘까지 초음파 물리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굳이 어렵게 생각할 필요 없습니다. 예, 간단한 생각하시고 제가 중요하다고 했던 부분들은 반드시 다시 반복해서 반드시 알고 계시고, 제가 강조했던 말은 초음파 실기에서도 자주 표현되기 때문에 정확히 이해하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하루도 수고 많으셨습니다.